형 왼쪽. 맞다.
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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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얘네 밑에 거다.
형 뒤에 또 있어. 뒤에 또 있어.
컷. 여기 컷, 여기 컷, 여기 컷. 저희 뒤에 봐야 돼요.
어, 다 잡았어. 조심해. 나 피 없어. 안녕. 하세요?
이렇게 많을 줄 몰랐는데.
야, 너희들 중학생들은 뭐 입니?
저요?
어, 요즘 뭐 마이 같은 거 입니? 나도 요즘 중학생 같이 입고 다니려고.
아, 저는, 저는 중학생
어. 어, 너희들 패션 스타일 좀 말해봐봐. 요즘 십 대들은 어떤 옷을 입니?
후드티요.
후드, 아이, 그거 말고. <laughs> 약간 너, 너 약간 아싸구만. <laughs>
네, 아싸. 제가 아까, 아까 아싸라 말했는데?
아, 그랬어? 아니야, 근데, 근데 그건 중요한 건 뭔지 알아?
아,
나 후드티 다섯 개 있어.
요말.
<laughs> 나, 나 후드티 다섯 개 있어. 내가, 내가 아싸라서.
<laughs>
어. 야, 우리 그럼 듀오는? 듀오는 요즘 뭐 입니?
저 스트리트 패션이요.
아싸는 아싸를 알아본단가?
뭐?
네?
스트리트 패션.
그게 뭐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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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티, 스팀, 스팀 패션?
스트리, 스트립 패, 스트립 픽션? 뭐야 저게?
예, 예.
나도 구시대 사람이.
스트리트. 스트리트.
스트립?
스트릭 패션?
그게 뭐야?
<laughs> 뭐라고? 스트릭, 스트릭 패션?
스트립, 스트립, 스트립. 뭐지 저게?
그게 뭐야?
그게 뭐야?
어떻게 입는 거야?
뭔지 알려줘.
아,
뭔지.
약간 너풀너풀하게 입는다는 거야? 이렇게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패션 막 이런 건가? 아, 아싸들은 이해 못한다 이건가? 어차피, 어차피 설명해도 이해 못하는데 이거 어떻게 설명하지?
<laughs> 아,
약간, 와, 지리는데? 어, 야, 야, 아싸들 이해하고 이거 옷 입겠냐, 이거.
아, 이거, 이거 이렇게 손절한다고? 아, 손절당했다.
와, 쩌네, 이거.
와, 손절당했어.
<laughs> 야, 씨, 나도 그냥 그거나 입을란다. 지금 배틀그라운드 보니까 얘 흰 티 입고 있는데 이런 거 입고 다녀야겠다. 안 되겠다.
아, 손절당했네.
야, 포, 포기, 포기. <laughs> 설명 포기. 아, 옷 사러, 아니, 좀 이따 옷 사러 갈 거거든.
아, 이거.
밥도 먹고 이제 옷, 옷도 사러 가려고 준비는 하고 있는데. 아싸들 특징 이런 말하고 안 가죠. <laughs> 아, 오늘은, 오늘은 옷 사러 가야지 해놓고는 어, 잠깐만 자고 갈까?
방, 그리고 방구석에 있죠.
어, 뭐야?
특징.
어, 아, 늦어버렸네. 게임하다가 내일 가야지. 일요일. 아, 어, 똑같은 거 반복.
이오일.
어, 월요일이네. 다음 주에 가야지. <laughs> 뭐야, 왜 갑자기 조용해졌어? <laughs>
야, 들어와.
난 망했어. 나 저기 언덕집으로 올라간다. 예,
들어와. 내가 바로 사이가.
조심해 얘들아. 총 먹고 들어갈게. 예,
좋은 벌 좀 하겠습니다.
큐비지 두 개 들고 간다. 씨.
뭐야, 오셨네? 언제 오셨? 아, 큐비지보다 엠포인데?
좋았어. 그쪽으로 간다.
네, 여기 클리어. 아까 내리는 거 보고 안 갔는데, 왔네? 안 왔네? 뺐나?
길쭉이 집 가지 마세요. 길쭉이 집에 한 팀 있더라고요.
삼배율 연사 써야겠다.
손잡이 있으신가? 그러면? 연사하려면 좀 있을, 있어야
개까비. 저기 저기 빨간 집 근처에 있었어.
손잡이 없어도 돼요.
빨간 집 근처에.
돼. 네. 빨간 집. 핑 좀!
오케이. 어디냐면은 여기. 어, 그쪽에 많아. 막 전 지금 이제 교전 일어나고 있어.
안 많아요.
어, 오케이, 헤드샷 좋았어. 한 명 자빠, 자빠졌고.
어, 이거.
빨간 집.
저 바로 저희, 저희 기준에서 대각선 집, 삼 층 집.
어, 저기 구멍 난 데 있지.
이 층에,
구멍집. 어, 거기도 하나
네.
이 층에 애들 겁나 많아요.
있고.
여기 클.
소만이, 소만이 조심해야 돼. 그쪽 앞에 삼 층 집 애들 많아.
이쪽 클. 알아요, 알아요. 두 팀 있더라고요, 아까 보니. 두 팀 아까 싸웠나?
아, 이거 저격총이었으면 좋았을
네.
아직 있어요.
건데.
아직 있어요. 아직 있어요.
예.
안 보인다. 일단 아직 안 보여. 조심. 너희, 너희 쪽으로 붙을게. 그렇지. 어.
네. 어?
죽었다. 얘 죽었다.
네.
아, 아니야.
존버한테 죽었다.
오른쪽 창문에 지금 붙어있어. 왜 이렇게 잘 싸우지, 쟤네? 뭔데?
오.
나 옆으로 빠질게.
아. 오야, 벡터 사운드, 벡터 사운드 개찰지네.
나 옆에서 이렇게 지원하는 식으로 들어갈게.
오케이, 하긴. 어!
왜 그래?
아, 난 바보야!
왜 그래?
난 바보야. 에이, 진짜. 바보짓 했네.
다행이다. 눈 버릴 뻔했다.
<laughs> 아, 왜 수류탄을 그렇게 던져.
그 앞에 집에 있어?
요번에, 시, 왜 이걸 실수하지?
창가에서 보고 있어요. 소마님, 저, 저 창가에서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쟤네가.
네. 네, 한 명 이쪽으로 붙은 거 봐.
어, 있다, 있다. 어, 이 층에 있다. 이 층에 있다. 봤어.
이 층에, 이 층에 두, 두 명 정도, 이 층에 두 명, 이 층에 두 명.
Y자, Y자. Y자 옥상에 한대.
Y자 경제, Y자 견제죠.
아, 저 봐. 저기, 야, 이 층에 있어. 이 층에. 어디냐면 여기. 여기 이 층.
이 층에 두 명일걸요? 사운드. 이 층이다. 일 층에 하나? 일 층 때문에 들어갔다. 둘 다 내려왔어요?
어, 봤어.
응, 아니, 오씨, 뭐야, 왜 이렇게 잘 맞춰? 뭔데?
Y자 지금 못 봐요. 아, Y자 원숭이네.
개피, 개피.
아이고. 견제해주세요. 만피였나? 언제?
하나 더 있어. 집안에 또 있어. 조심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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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어, 들어가, 들어갔어.
아, 왼쪽이네. 봐주세요.
약간 봐줄게.
아, 들어와요, 들어와요. 그 바로 앞집에 있어, 왼쪽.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조심해. 나 지금 견제하고 있으니까.
집 바로 들어갈게요.
오케이, 하나 잡았고. 집안, 집안에 하나 들어, 집안에 지금 자빠져 있고.
나이스. 뭐야, 뒤에, 왜 뒤에 술타인데?
집 안에 누워있어요, 지금?
어, 누워있어. 지금 노란색 핑 있지?
안 누워있는 것 같은데? 안 누워있는 것 같은데?
그 두 명이야, 그러면은. 한 명 내가 자빠뜨렸거든. 헤드샷 떴어, 방금.
없다.
이 앞집에 있네.
어, 지금 두 명이야, 두 명. 안에. 한 명 살렸나봐.
왼쪽. 밖에.
어, 그 안에 있어. 하나, 둘. 오케이, 자빠졌고. 하나 더 있어.
왜 이렇게 잘해?
조졌나?
어딨어?
다 잡았어?
다 죽은 것 같은데?
오케이, 끝. 이거 뭐야?
형 너무 잘하시는데?
지렸다.
이거를 멀리서 다 맞추시는.
아, 이거 저격총 있으면 더 좋았을 거야.
아, 이걸 트롤링 해버리네?
다 잡았나, 우리?
아이고, 그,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이쪽, 이쪽은 클.
어, 뭐야?
어, 뭐야, 여기 안에 있다. 아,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두 마리. 아, 참. 뭐야. 두 마리.
집안인가 보다.
어, 집안에, 집안에 있어, 집안에 있어. 문 열어봐.
샷건 들고 들어가면 돼. 샷건 들고 들어가면 돼.
문 열어봐.
아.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어,
어.
어, 깜짝이야. 어우씨.
없는데요? 아! 아! 아프다.
아, 상가방 있었는데. 아니, 상가방 있었는데. 으, 또 나만 죽었네.
아, 매, 매우 아파.
아.
개아까비.
괜히 들어갔다.
아까 B 안 줘가지고 안 들었는데.
힘들잖아.
뭐야, 이거.
<laughs> 지금 나와줄래? 나도, 나도 파밍할래. <laughs>
아, <laughs> 죄송합니다.
오케이.
약이 이거, 아, 씨, 이상하, 내 거구나. 남은 게 없네.
오케이.
아, 일기전. 원래 돈 남네? 레드.
레드 도트? 줄까?
아니야. 아니, 그냥 홀로 쓸게요.
오케이. 삼 배율 하나 줄까?
육백 있는데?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굳이, 아, 맞다. 혹시 콩, 콩볶음 있었어요, 여기?
콩볶음이 뭐야?
그, 큐비요.
큐비유? 어.
아, 그러면? 굳이 쓸 거? 어딨어? 뭐야, 에이케이 떨궜어.
자기장 먼저 먼저 들어가죠. 제핑 쪽, 제핑 쪽.
오케이. 너 어딨어? 아, 여기, 여, 여기야.
자기랑 저쪽까지 들어가요.
여기 큐비유 있다, 여기. 지금 이 자리 내가 서 있는데. 기다리니까 좀 소리 나는 데로 한번 가보자.
너무 지루하면 재미없으니까. 저희만 즐기면 안 되잖아요.
음. 음. 저 소리 나는 데로 한번 가볼게.
딱죠?
음.
원래, 배그는 비치가 제맛.
지금 삼, 삼십 쪽에, 어, 삼십 쪽에서 소리 나거든? 언덕 너머 쪽인 것 같은데.
아야, 네, 알아요. 에이케이 사운드.
아, 파라다이스.
문제가 소형이. 어, 이거 오른쪽 어그냐? 어그 잡을까요?
어, 나 그쪽으로 가고 있어. 어.
어그, 어, 어, 어그가 좀 욕심난.
어그다, 어그다.
어그가 좀 욕심난. 아, 근데 어, 오탄이 없어가지고 크파님 쓰.
이번 판에 한국인 좀 많은 것 같은데. 한 어그 쓰는 거 한국인.
네, 요번 판 좀, 요번에 보내, 요번에 좀 한국이만. 씨발, 바로 왼쪽.
어.
얘 엠케이 사칠인데, 얘를 닦아야 할 것 같은데?
어, 접근해보자.
어그보다? 발소리, 안색의 주의.
야, 어딨네.
나 뭐.
일단 하나 조졌고.
나무 뒤,
오, 크파형, 크파형 잘 써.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있을 것 같은데요? 왼쪽으로 돌았거나? 왼쪽 확인할게요.
여기 있다. 내 근처.
크파형 오른쪽. 올라온다. 왼쪽. 오.
한 명 더, 한 명 더 있어.
그쪽이에요?
아니, 그게 아니야. 기절이 있잖아. 저기 있다.
아, 저,
저거 아니야?
한 명 더 있어. 한 명 더 있어.
뭐야, 쟤는 뭐야.
저기 있네.
맞다, 맞다.
개피요.
오.
붙을게요. 견제 좀. 컷.
나이스, 끝.
크파형, 크파형.
컷, 컷, 컷.
그 에미사.
끝, 끝.
뒤에 에미사.
아, 얘가 에미사야?
어.
아이고, 나이스.
파란색 총. 스킨이야, 스킨.
아, 좋아.
아, 잠깐만.
에미사 좋아.
파밍할 시간 없어요. 어그 올 것 같아요. 아까 어그 사운드가 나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프레임, 프레임 뭐야, 이거.
얘 뭐냐, 카고파니.
어. 야, 뭐냐, 이렇게 왜 이렇게 프레임 막 떨어져, 막. 뭐야, 이거.
아무튼. 쟤네 계속 싸우네.
너 여기 붕대 먹, 이거 구급상자 먹을래? 여기 구급상자 엄청 많다.
저 구, 저 구상 많아요, 구상 많아요. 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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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그대로 황금 고블린. 근데 개 못하네.
오케이. 완전 황금고블인데, 진짜.
저, 근데 저희 저, 원 중앙이라서 여기 자리가 좋긴 한데, 양각이 잡힐 것 같아. 여기 바위 쪽을 먹을까?
얘 거 사라졌니? 어디 갔냐, 얘?
또 쿵쿵 소리. 크파님.
쿵쿵 소리? 나 아닌데?
네, 크파님 맞는데?
어, 나 뭐, 나, 나.
그 마우스 패드 소리, 마우스 패드 소리.
아, 이거, 이거.
아, 아, 마우스 올린, 아, 저감도시구나.
음.
나 저 고감도라서. 저런 소리 못 들어봤어.
오케이. 좋았어. 잘 먹었다.
이거 여기 앞에, 앞에, 보, 앞에는 시야 딸 수 있으니까 뒤에만 조심하면 돼.
왼쪽 가고 오른쪽은 좀 많이 요.
야, 우리 자리 완전 좋구나 지금. 환상이네.
자리가 좋, 자리가 좋긴 한데 이거 양각 잡힐 양률이 높아요.
너 전술 개머리판 필요해?
아니요, 필요 없어요. 에이케이예요. 칠탄 조합.
칠 탄?
칠탄 조합이에요. 칠탄 조합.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혹시 연막 몇 개 있으세요?
나 연막 두 개.
네. 연막 하나만 주시죠.
오케이. 크파 형 왜 이렇게 잘해요? 야, 형은 에프피에스 많이 했잖아. 그 알지? 서든만 하면은 다른 에프피에스 적용할 수 없어.
아,
다른 에프피에스도 많이 해야 돼. 나는 다른 것도 많이 했었어 옛날부터. 블랙 스쿼드도 했고 아바도 했고 스포 원도 했고 스포 원도 했고 스포 투도 했고.
아, 저 아바 했어요. 저 원래 저 서든 하기 전에 아바 유저였어요.
그래? 음, 그러면 이제 이거 좀 적응하기 쉽지.
네, 그, 그 애초에 아바가 그래픽이 좋아서
음, 그러니까. 근데 이제 나중에 이제 그것 때문에 망했지.
아바가 약간 일배충이 좀 많은 게 시, 좀 슴하지만 약간 또라이가 많아가지고. 원 조전
너 이거 너, 아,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자빠져 있어야겠다.
여기 여기서 그냥 존버 탈까요?
음,
코리타 뒤에 슬슬 사운드 들리기 시작하고
음.
풀도핑 해주고. 이건 그냥 이건 최대한 치킨 딸 수 있게 노력할게요.
어, 나도.
쓰게면 불가능할 것 같고.
아, 봤다. 찾았다.
쏘지 마세요. 위치 안, 저희 위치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아,
뒤에도 사람 있어가지고.
어, 백이십오 집 둘.
네, 그것만 확인해 주세요. 좋았다.
조용하다. 조용하다. 스산하다. 와, 이거 완전 태풍의 눈이네, 이거 완전히.
태풍이 누나니까 갑자기 포트나이트가 생각.
이제 돈다. 어, 돌아, 돌아. 백에, 백에서.
저희 쪽으로, 오, 저희, 저희 쪽으로 오면 무조건 잡을 수밖에 없어.
오케이, 오케이.
뒤에 오는 것만 조심하세요.
어, 돌고 하나 오고, 아니야, 아직 아니야.
온다, 온다.
아직 아니야. 아직 발견한 건 아니고, 살짝 떨어져서 오네.
발소리.
오른쪽. 싸워야 돼. 쟤도 들었다. 형 왼쪽. 맞아.
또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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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왔어.
얘네 밑에 거야.
아니, 뒤에 또 있어. 뒤에 또 있어.
컷. 여기 컷, 여기 컷, 여기 컷. 저희 뒤에 봐야 돼요.
어, 다 잡았어. 조심해. 나 피 없어.
저희 뒤에 컷이고요. 이제, 이제 자기장 들어가면서 잡아야 돼요.
어, 아래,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아래 있어. 조심해. 아래 있어.
어디 아래요? 오른쪽 아래?
그 니 아래.
왼쪽.
어, 저기 칠십 방향. 거기 두 명 있었거든?
그러네요.
자기장 먼저 들어간 것 같아. 자기장 먼저 들어간 것 같아.
지, 잘못 썼다.
한 팀, 두 팀, 세, 세네 팀 남았어요. 세네 팀.
여기 있다. 아이고, 그냥 들어가죠.
둘,
띠띠띠띠띠띠.
뛰어.
칠, 팔.
네.
아, 세 팀 남았어요. 저희 팀까지.
세 팀인지 몰라요.
바로 앞에.
알아요. 뒤에 가주기.
조심해.
안 돼.
안 보이거든 이쪽에서는 지금. 찾았다. 아씨.
그냥 오른쪽 가서 싸봐요. 오른쪽. 바위 오른쪽. 오케이, 한 대.
개피.
앞에 붙네.
두 대.
나이스. 삼각반가 보다.
안. 냉정하게 합시다. 잠깐만, 한 팀 더 있다. 잠깐만, 붙지 마세요.
나 벌써 이쪽.
붙지 마세요. 붙지 마세요.
나 벌써 여기까지 왔는데? 조심해.
아이고.
형, 저 위에, 위에 나무 있어. 위에 나무.
한 팀 더 위에 남아 있어요?
왼쪽. 그냥.
어, 찾았어.
쟤네가
여기. 맞지? 왼쪽 돈다.
저 왼쪽 긁을게요.
한 대.
나이스.
맞춰야 하는데 연막이 방금 쓸 때 잘 써가지고 천천히 붙어야 해.
세 팀 맞는 거 아니에요.
저기, 야, 흰 나무 뒤에 있어. 조심해.
뭐야, 왼쪽 있다.
급방 싸야 돼, 지금 오른쪽. 그 나무. 오른쪽.
어?
저 위에 있어, 위에.
흰나무 오여. 그러네. 못, 못 들어가면.
바위에도 있다. 바위에 따개비 있어요. 따개비.
따개비 두 명. 왼쪽에 하나.
형, 그쪽 말고 오른쪽.
어, 봤어, 봤어. 아씨.
던지고. 따개비, 따개비 말고 형 왼쪽 끝에도 있어.
오케이. 봤어, 봤어. 하나 봤어. 둘이 싸, 둘이 싸운다.
여기 싸운다. 따개비랑 싸운다. 내 팀이야.
왼쪽입니다.
따개비 아직 있는 것 같아.
따개비예요, 전부 다?
그거 잘 모르.
그런 거, 같- 그런 거 같지 않아? 조심.
연막이
그냥 오른쪽 나무로 붙어봐. 오른쪽 나무.
뭐야, 이거, 씨.
좋다.
꼭. 하나 더.
똑같이. 연막에 붙었을 것 같아. 저기 있네. 따배기 하나. 네이치 들키면 조지. 와, 참, 씨발. 뭔데, 집안에 왜 있는데?
집 안에 있다고?
네.
조심.
그냥 바로 앞에 나무.
꼬리. 빠이.
조심.
아, 미친. 한 명, 한 명 살았어요. 애, 애 좀 컷 좀. 애만 컷하면 돼요.
잡아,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따개비, 형, 따개비, 따개비.
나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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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로 붙어요, 나무로 붙어요. 오케이. 회복.
잠깐만.
지금 이건 회복.
형, 왼쪽, 형, 왼쪽.
야, 이씨.
아, 오른쪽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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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부터.
야, 잠깐만. <laughs> 아이씨, 존나 힘들어.
아이고.
<laughs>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아깝다, 씨.
아, 와, 이거 발소리 들어가지고 개깜놀했는데 뭔가 했네.
야, 형 구 킬 했다, 구 킬 했어. 와, 씨.
오, 구 킬.
어, 구 킬 했어. 이번 판에.
아, 이거, 이거 빨리 잡아주셨으면. 아, 이거 한, 아, 이거 한 명 살았네, 하필이면.
안 보이더라, 안 보여. 음. 양쪽에서 딱 오더라고. 아, 따개비 애들이 살았네, 결국에는.
아, 이거.
개아까비.
야, 이거, 이거 집안은 예상 못했는데 집안에 <laughs> 발소리가 들려.
구 킬. 와, 나 구 킬 했어, 야. 어, 데스캠 한번 봐봐야겠다.
너. 잘하셨어요.
그러네. 애들 우리가 싸우는 거 보고 있었네.
어디, 어디, 어디에 숨어 있지? 깜짝이야, 진짜. 발소리가 들리길래 뭔가 했네.
존나 캐. <laughs> 내거 총구 보이는 거 봐, 씨.
아님 너무 마지막에 너무 당황하셨.
음.
충분히 잡을 수 있었나. 까비.
까비. 야, 구, 구 킬이면 거의 캐리 아니냐, 이거?
이번에 한,
<laughs>